자, 오공주차트룸 칠월 십구일 종가 기준으로 차트가 예뻐지는 종목들을 소개하려고 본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영상 만드는 거, 네, 사라, 팔아라 이거를 강조하는 거 아닙니다. 예, 강요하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강요하는 거는 제가 제 자랑을 좀 잠깐 하자면, 예, 귀, 귀 아프시겠지만, 귀 닳도록 들으시겠지만, <laughs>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주린이었고, 네, 그나마 좀 오래 했기 때문에 실전투자대회 많이 나가서, 예, 뭐 조기 탈락도 해보고 뭐 이렇게 봤지만, 어쨌든 실전투자대회에서 우승한 경험을 가지고 제가 보는 차트의, 예, 그런 흐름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하는, 뭐 제 기술이 이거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제가 보는 차트에서 검색된, 어, 당일 종가 기준으로 차트가 좀 예뻐지는 종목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예, 저는 종목들을 잡아와서 여러분들, 예, 식탁에 딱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스스로 공부해서, 네, 요리해 드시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여러분들 뭐 운도 있는 거지만 노, 공부를 하게 되면 그 공부에 대한 대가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오늘 감사 메일 보내주신 분 보니까 오하임아이엔티, 아, 많이 드셨더라고요. <laughs> 네, 자, 그런 종목들이 언제 어디서 나올지는 저도 잘 몰라요. 자, 어떤 종목이 그런 후보가 될지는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시장 흐름, 예, 익히면서 해보시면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어, 첫 번째 종목은 귀가 닳도록 <laughs> 네, 말씀드린 씨비디씨 종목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제일 이뻐 보인다 말씀드린 로지시스입니다. 근데 왜 또 떴어? <laughs> 네, 왜냐? 네, 계속 저항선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저항선에서 걸리니까 신호가 계속 뜨는 거예요. 계속 나를 봐요, 나를 봐요, 깜빡깜빡 하면서 보는 겁니다. 자, 로지시스는 씨비디씨 관련, 어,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자, 케이씨티 있죠? 케이씨티. 예, 얘도 오늘 차, 차트 비슷하죠? 케이씨에스, 그리고 한네트, 그리고 얘네들의 엄마? 엄마라고 해야 되나요? 예, 모회사 같은 한국 컴퓨터까지 요 회사들을 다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그 중에 저는 로지시스를 찍었어요. 얘가 제일 예뻐요. 왜냐? 이렇게 거래가 들어왔고 지금 요 윗꼬리, 예, 이제 스타트한다 이렇게 여기서, 예, 출발 신호를 총성을 올리고 여기서 계속 지금 물, 물량을 잡잖아요. 자, 요 만 천 원 언저리에서 계속, 어, 여러분들 제가, 어, 유튜브, 어, 말씀드릴 때, 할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요 흐름을, 요 박스를 자기가 한번 설정하면서 이 안에서 잡아가는 거예요. 매집하듯이. <laughs> 네.
어쨌든 지금 씨비디씨 관련해서는 씨비디씨가 뭔지 모른다고요? 네, central bank 뭐 커-, digital currency 그래서 중앙은행이 주도하는 디지털 화폐 정책이요. <laughs> 제 똑똑해 보이나요? 저도 네이버 찾아본 겁니다. 그러니까 궁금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런 정도는 네이버를 찾아보세요. 자, 지금 디지털 화폐에 대한 패권 경쟁이 좀 심각, 심각이 아니라 이제 좀 본격화된다고 합니다. 중국 애들 시작했고 미국도 이해질세라 우리도 해. 그랬더니 우리나라도 지금 시작하잖아요. 네, 시작합니다. 모르셨나요? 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업을 하다 보면 예, 지금 입찰 받고 그러고 있는데 수혜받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 중에 저는 이 로지시스를 찍었어요. 근데 어, 언제쯤 들어가야 되는지는 항상 자기가 정하는 거예요. 내가 만 천 원에 들어갔으면 만 원까지 난 버틸 수 있어. 또는 나는 만 원 올 때까지 무조건 대놓고 살래. 이런 식으로 해서 대응하면 돼요. 근데 지금 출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예전에 한번 올라왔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조정 다 거치고 저점 높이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자, 요거. 그리고 외국인이 많이 들어왔다가 지금 나갔죠. 들어온 만큼. 그런데 주가는 살짝 올랐어요. 거래도 늘어났고. 그렇다면 크게 영향을 안 미치는, 네, 슬슬 순환하면서 올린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봐요. 제 뇌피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공부해 보세요. 로지시스. 제가 항상 강조하는 종목 중에 하나, 하나입니다. 자, 다음 종목은 에스퓨얼셀입니다. 에스퓨얼셀. 자, 얼마 전에, 얼마 전이라 봤자 되게 뭐 어제 그제가 아니고요. 어, 한 달 전에 제가 수소차 다시 뭐 오나 이래갖고 두산퓨얼셀 볼까요? 이랬, 이랬었죠. 그때 이렇게 사만 원에서 뭐 오만 원까지, 그리고 또 조정하고 있는데 두산퓨얼셀 오늘 이렇게 다시 이렇게 좀 올라오고 있잖아요. 근데 에스퓨얼셀도 보니까 얘도 올라옵니다. 이때 거래 한번 나오고 이 윗꼬리, 이렇게 윗꼬리 나오고 거래 나오고 그러면 그 다음 주가 흐름을 봐야 된다고 했죠. 위로 가면서 올리는 애들, 또는 위로 못 가면 조정이 이렇게 길어지죠. 조정을 하는데 얘네들 몸통을 이탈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 위에서 물량 소화, 네, 그리고 기간 조정 다 하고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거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들락날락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가가 계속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오늘 처음으로 살짝 오른 것 같지만 어쨌든 요 범위 안에 있습니다. 요거 흐름, 그리고 거래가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잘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대보마그네틱스. 예, 대보마그네틱스. 아, 에스퓨얼셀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른다고요? 누르면 나와요. 누르면. 이런 건 수소 연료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 요즘 수소 관련이잖아요. 에스에너지가 뭐 대주주고. 예, 그런 건 좀 찾아보시고요. <laughs> 네. 자, 대보마그네틱. 이게 뭐지? <laughs> 대보 이차전지. 아, 이차전지 소재 공정과 셀 공정에 투입되는 전자석 탈철기 생산 판매하는 업체래요.
이차전지 지금 핫하죠? 네, 최대 주주가 육십 퍼센트나 갖고 있어요. 그리고 특수관계인이 좀 더 갖고 있으면 좋은데, 네, 어쨌든 육십삼 퍼센트네요. 자사주까지. 그러면 한 이백삼십사, 그러니까 한 이백칠십만 주 정도가 유동주식수. 오, 이거 칠백만 주? 야, 이거 실적은 어떤가요? 실적도, 오, 영업이익이 백삼십 퍼센트 증가, 매출 사십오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순이익 오백 퍼센트 가까이 증가. 이야, 그러니까 이 빨간 게 없어지고 점점 분기가 좋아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마침 요즘에 여기저기 이차전지 관련돼서 뭔가 좀 나오고 있죠. 네. 그리고 흐름도 보면 지금 바닥에서, 예, 여기 저점, 저점 올리죠. 오랜만에 나오는 짝꿍댕이. 자, 궁뎅이가 이 더블유 패턴 짝꿍댕이라고 하잖아요. 무식한 사람들, 저, 저 무식해요. <laughs> 네. 저는 그냥 저 스페인 월드컵 맞추는 문어보다 좀 똑똑할 뿐입니다. 그냥 주식 차트만 잘 보는 건데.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짝꿍댕이 패턴은 올라가는 확률이 큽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상상, 상상해 보세요. 지금 앉아있다 치면 여러분 궁뎅이가 한 양쪽이잖아요. 한쪽을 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가 나오죠? 방구가 나오겠죠? 방구. <laughs> 네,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짝꿍댕이 패턴 뭐 이렇게 재밌게 표현들을 하는데, 예, 예전 아저씨들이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 짝꿍댕이 패턴으로 갑니다. 물론 올라가다 내려와서 다시 바닥. 그리고 대신 저점이 이거보다 높아진다면 쓰리바닥. 쓰리바닥이면 더 좋아요. <laughs> 네, 네, 쓰리바닥 나오면 뭐 집 팔아서라도 사야 된다고 그런 무식한 소리들을 하는데 <laughs> 집을 왜 팔아요 요즘에. <laughs> 자, 어쨌든 지금 이 대보마그네틱스는 실적도 좋은데 패턴이, 차트 패턴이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네, 주봉으로 봐도 지금 이 코로나 쇼크 이때 이후에는 그냥 꾸준히 이렇게 제자리에서 에너지를 모으고 있습니다. 거래도 없이. 자, 일봉으로도 지금 이렇게 살살 살아나고 있는데 지금 거래가 이렇게 많이 몰, 몰렸어요. 한 달 사이에. 예, 뭔가 하려고 얘네가 하는 거 아닐까요? 지네들이 서로 붙으려고 막 이렇게, 예, 자석처럼 <laughs> 붙어 있는 걸까요? 아니겠죠? 자, 요거 대보마그네틱스 흐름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면서 공부하시고요. 마지막 종목은, 아, 요것도 제가 참 찜찜한데, 자, 요것도 패턴은 짝꿍댕이에요. 네, 바닥을 좀 대신 궁뎅이가, 어우, 엉덩이가 큰가? <laughs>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최근에 갑자기 올라오고 있어요. 보세요. 오천이백 원에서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는데 요 거래가 많이 나온 날 윗꼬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슉슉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전력난 심각하다 그러잖아요. 얘네들 비상용 발전기 사업하잖아요. 딱 맞게끔 주가는 다 차트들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얘네들 신재생 에너지, 지열 냉난방, 이거 국가 정책이고, 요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요 지열 수열 요거 있죠? 요거 나중에 친환경, 뭐 뉴딜 정책 거기에 들어갑니다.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 지엔원 에너지라고 자기네 회사 있어요. 자회사. 같이 보세요. 항상. 얘네들도 오랜 시간 작업해서 두, 두 배 올라왔는데 요즘에는 지엔씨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네가 시총이 좀 더 원래 큰 회사예요. 원래. 네. 지엔원이 지금 이제 두 배 오르면서 시총이 커졌지만, 자, 어쨌든 지엔씨에너지, 지엔원 에너지 같이 보세요. 요거는 나중에 어, 경기지사 하시는 이재명 지사님의 테마로 누가 한다고 자꾸 광고하는 놈들이 있는데, 아, 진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뭐 국가적으로 지열, 수열 에너지들 한다 뭐 이래갖고 이게 아마 강원도 쪽인가 그쪽에서 이제 시범 사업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건 여러분들이 한번 잘 찾아보시고요. 또 외국인들 계속 들어오고 있죠. 요 오천삼백 원, 사백 원대에서 들어와서 평균 단가는 한 오천육백 원쯤 됐겠네요. 네, 그러니까 얘네들 흐름 계속 위로 이렇게 간다면 슈팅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너스 종목 하나 더. 여러분, 에이프로젠 제약. 아, 요게 좀 아슬아슬해요. 어제도 추천이 나왔죠. 추천? 아, 추천이 아니라 공부하라는, 예, 과제로 나온 거죠. 어제. 예, 어제도 이거 말씀드렸었죠. 사라는 거 아닙니다. 이 흐름이 지금 얘네들 되게 지저분한 애들인데, 요, 요때, 요 꼬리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네, 지금 여기 한번 나오고, 이번에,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시장이 안 좋아도 내렸다가 다시 양봉으로 여기를 딱 맞췄어요. 또 요렇게 요렇게 간다 그러면, 아, 좀 수상해요. 얘네 끼가 많은 애들입니다. 그리고 얘네들 항상 같이 봐야 되는 거 있죠. 에이프로젠 제약, 에이프로젠 에이치엔지, 에이프로젠 엠이디. 예, 거기까지 이렇게 한번 같이 한번 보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로지시스, 제가 사랑하는 듯한, 제가 뭐 로지를 좋아하나? <laughs> 네, 예, 에스퓨얼셀, 대보마그네틱, 지엔씨에너지, 보너스로 에이프로젠까지 한번 잘 보시고요. 여러분들 재능기부 꼭 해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laughs> 네, 아셨죠? 자, 항상 말씀드립니다. 주식 천천히 조급한 마음 버리고 서두르지 마시고 하세요. 그래야 됩니다. 지금 뭐 주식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된 분들이, 예, 수익 빨리빨리 내려고 하는데 잠깐 한번 쉬는 시간에 여러분들 스스로를 돌아보세요. 그렇게 빨리 할 수 있는 거였으면 지금 당장, 예, 수학의 정석 다시 사서 공부해서 서울대 가셔야죠. <laughs> 그렇게 성질이 급하면, 네, 빠른 건 없습니다. 급한 건 없습니다. 네, 급하게 빨리 먹을수록 빨리 손실을 더 크게 먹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시장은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쉽게 주지 않아요. 네, 쉽게 한번 벌었다고 그게 다가 아닙니다. 계속 변해요. 아셨죠? 조심하시고요. 항상 제가 걱정돼서 저도 예전에 그런 실패를 많이 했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 좋게 봐주시고요.
예, 화이팅 하시고요. 우리 살아남는 개미들이 되길 바랍니다. 물러가겠습니다. 참, 물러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광고도 좀 봐주시고 <laughs> 아셨죠? 감사합니다.